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
I've been winning like I found the perfect cheat code. Social distance, shawty, don't get close to people. Had a lot of problems, but I couldn't keep them. I've been on a so big to wipe out lethal. Switch it up, ayy. Take it slow, take it slow. Bring it back, bring it back. Let 'em know, let 'em know. Break it down to the floor, to the floor. Pick it up, pick it up. Let it go, let it go, baby. Back on the grind. Don't shake my shine. You could do me wrong, I'ma be alright, 'cause you could try to.
여러분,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다 먹어가지고 요거 뜯어놓을 건데 오늘 뜯을 건 과테말라입니다. 캡슐 소개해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커피 맛을 잘 몰라요. <laughs> 그냥 먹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은 저번 주에 못 갔던 코스트코를 갈 겁니다. 저번 주에 못 가가지고 당황했던 코스트코를 오늘 갑니다. 오늘은 기대랑 가는 게 아니라 친구들이랑 갈 거예요. 결혼한 친구 2명이랑 같이 3명이서 가기로 했어요. 왜냐면은 코스트코 물건이 너무 대용량이잖아요. 그래가지고 그걸 나눌 사람이 필요한데 엄마는 오늘 캠핑을 가셔가지고 같이 못 가고 누구랑 나눌까 하다가 결혼한 친구들이랑 나누면 괜찮을 것 같아서 결혼한 친구들이랑 같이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대는 쉬고 저는 코스트코를 갔다 올 건데 친구 2명 중에 한 명이 임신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막달이어서 코스트코 옆에 이케아에 가서 애기 용품 같은 거 트롤리? 뭐 그런 거 산다고 해가지고 이케아도 들렸다가 코스트코도 갔다가 그리고 올 겁니다. 살짝콩 화장을 하고 50분이니까 10분 동안 후다닥 화장을 하고 친구들을 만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저번 주에 가려고 그랬는데 저번 주에 갑자기 친구 <laughs> 결혼식이 그래가지고 못 가가지고 오늘 갈 거예요. 저 이거 원 깎았는데 이거 보이시나요? 똑 부러졌어요 여기가. 그래서 지금 끼워가지고 사용하는 중이에요. 아, 아까워. 이렇게 몽땅 연필 될 때까지 쓰고 싶은데 쓸 것 같기도 하고. 옛날에는 새 화장품, 새 명품 이런 거에 관심이 많았었는데 결혼하고 나니까 그런 거는 별로 눈에 안 들어오고 양파 어디가 싼지 계란이 어디가 싼지 이런 거 보고 있더라고요. <laughs> 아, 옛날에는 나만 꾸미면 됐는데 이제는 가족이 다 같이 꾸며야 되니까 아기가 생기면 더 심하겠죠? 이거 한번 써볼게요. 이거 저번 주에 새로 산 섀도우거든요. 저번 주에 새로 산 건데 이거 한번 써볼게요. 와, 엄청 부드럽다. 와우, 어떡하지?
발색은 진짜 잘 돼요. 이렇게 옅어 보이는 색깔도 이렇게 발색이 진한데 이거 이런 색깔이나 이런 색깔은 죽음일 것 같은데요? <laughs> 아, 왜 어디야? 어디로 나 지금 내려가면 돼? 거기 있으면 아, 자기 오늘 할 거 없어?
아무것도 안 할 거야. 건들지 마.
아무것도 안 하고 집에서 쉴 거야?
그래.
오케이! 그러도록 하여라.
건들지 마. 건들지 마.
많이 기다렸지?
저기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니, 시장 바구니를 놓고 왔어. 너 시장 바구니 챙겨왔니?
어머, 안 챙겨왔네?
아, 그래서 나 시장 바구니 놓고 온 거야.
아니, 나는 지금 시장 보니까 나가지고 그거 생각도 못하고 나왔네?
너 시장 보러 가는 거잖아.
아니. 어쨌든 대전자잖아. 사람 다 선별진
다른 사람들은 한두 개 이렇게 먹는데 우리는 <laughs> 1인.
우리는 당연히 메뉴 여기다 다 모아줘?
<laughs> 천천히 먹고 천천히 구경하고 가자.
응, 먹어. 살 좀 붙었어, 얼굴에.
하나만 시키면 약간 서운할 뻔.
응. 아니, 이거는 애들용이야.
그냥 이걸로도 배부른 애들 많을 거야.
누가?
<laughs> 양도 모르고 이거 하나 시켰다가 여기 자리에 앉았는데 너무 찍으면 다시 가야 되잖아.
열받죠. 다시 안 가고 나가서 또 먹어. 시야.
이뻐, 이뻐. 그 우리가 희야 예쁘다고 하지 않았냐?
응. 누가 시야 있어 또?
아니, 성이 뭐였지?
황.
와, 황시야. 황시야. 뭔가 이름이 되게 신비로운 느낌이야.
그래? 얼굴도 신비로웠으면 좋겠다, 제발.
네.
<laughs> 다음 달에 이제 나오면은 개굴레네.
우리 이제 못 만나. 이렇게.
한동안은 못 만나겠지? 그래도 처음에 한두 달은 사람들 많이는 못 온대.
아, 그럼. 당연하지. 위험하잖아. 아, 이거다.
이런 거 비슷하잖아. 이것도 니네 집 것 같은데?
맞아, 맞아.
어.
이 컵이야, 이 컵. 여러분, 이 컵입니다.
이거 어디?
포칼이래요, 포칼. 포칼.
흰색 윙크래. 거기 나
응, 이건데 사이즈가 알겠다. 120짜리. 기대. 바로 120 정도면 될까? 110짜리는 없고 100짜리 아니면 120짜리인데? 100짜리 하면 옆에 좀 튀어나오지 않아? 100짜리로 해? 알겠어. 우와. 여러분 너무 많이 샀어요. 미쳤나봐요. <laughs> 아, 힘들어.
힘들어요. 이거 집에서 밥하기 힘들 것 같은데? 장 보고 오잖아? 그럼 원래 뭐 해 먹어야 되잖아.
해먹을 거 없어.
없으니까 오늘 시켜 먹자.
<laughs> 아니, 열심히 샀는데 왜 먹을 건 없냐고. 나 진짜 힘들다고.
아니 이제 나는 달자.
이거 다르냐고.
돼?
이거 너무 작은데?
100짜리 사오라며. 너 아까 컴퓨터 하느라 제대로 안 들었지?
110. 제대로 셌어. 110이라 그러지 않았어? 100짜리도 돼. 근데 저 문틈 문 위에 옆에는 안 가려지는데 120은 안 되는데. 이거 제발. 안 된다고. 내가 쟀다고. 사람 말 없는데.
내가 재본다.
120은 튀어나온다고. 안 된다고. 아 근데 거기 낑겨서 안 된다고.
120이잖아! 120짜리 샀었어야 되는데.
아니야. 네.
120 되거든.
120 안 들어갈 수 있어. 만약에 124인데 안 들어갔지 그럼 또 난리. 내가 일부러 그렇게 말한 건데.
알겠어, 해봐. 어?
벽은 못 받겠어.
타일 되면 안 돼. 공간에다 해. 그 정도? <laughs> 와우, 나이스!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우와! 좋아요. 좋아요. 좋네. 딱 맞네. 좋다. <laughs> 여러분, 저는 지금 장을 다 보고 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할 겁니다. 정리를 할 거예요. 정리를 할 겁니다. 정리를 해볼게요. 일단 양배추. 아, 양배추라고 양상추. 2개. 그 샐러드 해 먹을 때도 좋고 샌드위치 해 먹을 때도 좋고 그래가지고 2개 샀어요. 양상추 2개. 다음에 콜라. 없네요. 콜라가 없어요. 콜라를 자주 먹기 때문에 항시 구비해둡니다. 또 사왔습니다. 나머지는 팬트리로. 그리고 크로와상. 샌드위치를 자주 해먹기 때문에 이 크로와상이 필요해요. 그리고 계란. 회원카드 하나당 한 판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들은 못 사고 저만 샀습니다. 계란 다 먹었거든요. 계란이 딱. 그리고 짠! 베이컨. 이거는 저염 베이컨도 있고 그냥 일반 베이컨도 있는데 이 저염 베이컨은 다른 친구랑 저랑 두 팩씩 나눴습니다. 좀 이따가 이거 하나씩 나눠가지고 냉동실에 넣어놓으려고요. 그리고 샴푸. 이게 9,900원이었던가 그래요. 그리고 우유. 그 다음에 짠! 요거는 섬유유연제 대신 넣는 시트지인데 저희 집이 이상하게 세탁할 때도 별로 섬유유연제 냄새가 많이 안 나고 건조기 하면 섬유유연제 냄새가 아예 안 나요. 그래가지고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섬유유연제를 바꿔볼까 했는데 건조기에 돌리면 섬유유연제 냄새가 잘 안 난대요. 그래서 건조기 할 때 요거를 한 장씩 넣어서 건조를 하면은 냄새가 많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넣으려고 요거 샀어요. 두 팩. 냄새가 꽃 향기예요. 이 냄새가 너무 향기롭더라고요. 좀 이따가 한번 빨래를 어차피 할 때가 됐거든요. 빨래할 때 한번 써보려고요. 그리고 요거 세제도 다 떨어져가지고 세제를 샀는데 친구가 추천해주길래 요거를 사왔습니다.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베이글 친구 하나 저 하나 이렇게 나눴습니다. 그리고 이케아에서 산 지퍼백, 그리고 요거는 폰타나 크림 파스타 소스입니다. 이거 쟁여놓고 먹으면 마음이 좀 편하거든요. 언제든지 먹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짠! 요거 먼지털이 하는 건데 이게 그렇게 좋대요. 요 손잡이에다가 먼지포 요거를 하나씩 끼워가지고 먼지를 이렇게 착착착착 쓰는 거거든요. 엄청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한번 써보려고 사봤습니다. 딱 먼지를 씌운 다음에 이렇게 착착착착 닦는 거예요. 다음은 와인. 디아블로가 있는 거예요. 근데 디아블로가 세일하고 있어가지고 8,000원이었습니다. 그리고 바질 페스토. 호불호가 가리긴 하지만 그냥 맛있는 것 같아요. 저는 저랑 기대는 다 둘 다 좋아하거든요. 샌드위치에 넣어 먹어도 맛있고 소스 대신 파스타 해 먹을 때도 너무 맛있고 그래서. 그 다음은 짠! 꽃갈비살입니다. 근데 오늘 갔는데 텅 비어있는데 이거 딱 한 팩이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야겠다 이러고 막 갔는데 앞에 계시던 다른 분이 이걸 딱 들더니 가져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망했다, 오늘도 못 사먹는구나 했거든요. 근데 그분이 계속 고민을 하시는 거예요. 보면서 막 사야 될까 말아야 될까 막 되게 고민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뭔가 초기에 아 저분 다시 이거 내려놓을 것 같은데 기다려봐야겠다 이렇게 옆에 서 있었어요. 근데 아니나 달라 그분이 와가지고 다시 살짝 내려놓고 가시는 거예요. 바로 탁 해가지고 왔죠. 꽃갈비살 끝! 꽃갈비살 먹기 전에 베이컨을 조금 정리를 해두고 빨래를 한번 돌리고 그 다음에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베이컨부터 소분을 좀 해볼까요? 너도 먹을 거 없다.
맛있어? 나도 먹어볼래. 잘 먹겠습니다. 엄청, 너무 큰데? 괜찮은 거야? 나 반 개씩 줘. 아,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오늘 제대로 먹어보자고. 오랜만에 먹는 와인이구만. 응.
음.
대박! 너무 맛있어. 엄청 쫄깃쫄깃하다. 미쳤다, 미쳤다.
소금장에 한번 먹어볼까?
그래도 밥을 탄수화물을 좀 먹어줘야 돼. 알지?
저기 벌써 다 탔어?
응? 아, 내가 볼 때 물걸레 한번 싹 해야 되겠다. 기름.
쟤 있잖아.
재로 한번 물걸레 딱 해야 될 것 같아. 여러분, 밥을 다 먹었는데 바닥이 너무 미끄럽고 <laughs> 냄새가 너무 많이 나서 일단 환기를 좀 시키고 향초를 좀 피우고 로봇 청소기로 물걸레를 이렇게 싹 돌릴 거예요.
방 청소를 시작하는 중입니다.
여러분, 좀 씻고 나왔는데 여기에 이렇게 풀어 올랐어요. 왜 이러지? 갑자기 왜 이런지 모르겠지만 팩을 한번 해볼 겁니다. 팩.
여러분, 저는 이제 펜트하우스를 보면서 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펜트하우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나가 죽었을 것 같은데.
고기가 너무 뜨거워.
어디서 감기 걸린 거야?
내 말을. 감기 걸.
영양제 지금 하나 둘 하나 둘. 다 됐어?
잘 먹겠습니다. 소스랑 해서 이렇게 먹어봐. 맛있어?
응. 응. 아, 매워.
맛있어.
응.
소스에 이렇게 밥 적셔가지고 먹으면 맛있는데? 여러분, 오늘 김복진 갤러리를 갈 거예요. 왜 갈 거냐면 제가 쇼파를 김복진 갤러리에서 샀잖아요. 근데 쇼파 색깔이 약간 아이보리랑 화이트의 약간 그런 사이거든요. 하얀 쇼파인데 호두가 발에 뭐 붙이고 저 위에 올라가고 저 소파 위에서 토하고 묻고 막 이래가지고 얼룩이 엄청 많이 졌어요. 너무 지저분한 거예요, 소파가. 그래가지고 그 소파 시트 그 커버만 바꿀 수 있다고 해가지고 그 커버 색깔 보러 갈 겁니다. 집이 화이트 화이트 해가지고 느낌은 너무 좋은데 사실 때가 너무 많이 타요. 작년 5월, 6월 이때쯤에 김복진 갤러리 가고 거의 1년 만에 가는 거예요. 약간 브라운 색깔을 지금 고민 중이거든요. 근데 브라운으로 하면 쿠션 색깔도 싹 바꿔야 될 것 같아가지고 지금 고민 중이에요.
끝! 끝! 이번 주에도 언박싱이 없으면 섭섭하겠죠? 짠! 이 제품은 에페라는 디자이너 브랜드에서 보내주신 거예요. 에페. 이렇게. 이거는 자켓이에요, 자켓. 여기에 카드도 들어있어요. 다인님, 에페는 comfy, 캐주얼, chic를 모토로 오랫동안 변함없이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는 아이템을 제공하는 브랜드입니다. 화이트가 아니라 아이보리 느낌, 베이지 아이보리 약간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너무 부담스럽지 않으면서 그리고 깨끗해 보이면서 고급스러워 보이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짠! 원피스거든요? 이렇게 된 원피스예요. 이렇게 긴 원피스. 약간 골지? 허리에 이렇게 천이 덧대어져 있거든요. 이 천을 앞쪽에 이렇게 묶는 거예요, 한번. 이렇게 묶음 포인트를 할 수 있는 원피스예요. 그런 원피스라 너무 마음에 듭니다. 요거 한번 입어볼까요? 이런 느낌이에요, 여러분. 어때요? 여기 허리 부분에 이렇게 한번 묶는 거거든요. 이런 소재예요. 제가 살을 더 빼가지고 완전 마르게 입으면 엄청 여리여리해 보이는 그런 느낌의 원피스일 것 같아요. 저는 마음에 듭니다. 살을 좀 더 빼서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 여리여리해 보일 것 같아요, 뭔가. 짠! 어때요? 예쁘죠? 이 팔의 단추 디테일이 전 마음에 들어요. 안에 약간 얇은 원피스 같은 거 입고 이렇게 박시하게 입어도 예쁠 것 같고 아니면 이렇게 팔 걷어서 딱 맞게 이렇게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 박시하게 입을 때는 좀 여리여리해 보이는 느낌이고 이렇게 딱 맞게 착 입었을 때는 조금 캐주얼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저는 자켓 마음에 듭니다. 봄 자켓으로 아주 딱인 그런 느낌입니다.
어디 가는데?
어디 가냐고? 아야! 이렇게 입고 나갔다 올게요. 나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집. 이런 초록 색깔로 포인트를 주고 약간 우드랑 초록색의 조화. 약간 이런 거가 요즘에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일단 만약에 2년을 살아야 돼. 어쨌든 2년을 채워야 언제든 팔 수 있는 거잖아. 근데 나오는 거 있으면 다 넣어보고. 여러분, 김국진 갤러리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잘 지내셨어요? 네. 임신하셨어요? 이제 다음 주에 나올 것 같아요. 대박! 축하드려요. 아, 뭐 좀 사올걸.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
네.
아, 가구가 많이 바뀌었다.
구경하세요. 네.
네. 구경이요? <laughs>
네. 이렇게 들어간 건데
예뻐. 다시 봐도.
원단을 이 원단으로 안 쓰시고 다른 원단으로 쓰셔도 돼요.
요런 색깔이나 아니면 요런 색 생각하고 왔거든요.
네. 아, 좀 진한 색.
브라운 계열로.
예, 예.
이게 조금 너무 <laughs> 네, 그러더라고요.
너무 때가 좀 타긴 하죠. 예. 예. 같은 회사 원단인데 좀 색감이 조금 틀려요. 그래서 약간 파스텔 느낌이 나서 이 원단으로 한번 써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이런 느낌이시니까
이것도 예쁘다.
이것도 이쁘죠.
편해?
만져봐.
나도 이거 예쁜데? 여기에다가 딱 이 쿠션 색깔 너무 예쁜 것 같아. 아이보리에 저 노랑 색깔. <laughs> 이거 너무 예뻐. 이 색깔이 예쁘긴 하다. 와. 어때? 좋아? <laughs> 배색 되면 이렇게 두 가지 배색하고 싶은데 이렇게. 밑에 부분은 좀 어둡게 하고 위에는 이렇게 갈색 계열로.
제가 다른 거를 요거 하려고 바디 2번 스티치.
요걸로 하고 스티치는 요걸로, 요거는 쿠션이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가세요. 아! 축하드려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안녕히 계세요. 아! 끝났어요, 여러분. 여러분, 저희 쇼파 아예 다른 쇼파로 바꾸려고 했는데 저희가 있는 쇼파가 좀 마음에 들어가지고 크기가 커요, 다른 쇼파들보다. 그래서 거기에 저희가 적응이 돼 있어서 그냥 원래 저희가 하던 쇼파로 하고 색깔만 바꾸기로 했어요. 브라운 계열로 바꿨거든요. 쇼파에 이 색깔 스티치, 이 색깔 쿠션 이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아차지구 사거리에서.
나 디올 사줄 거야, 기대? <laughs> 응.
그래?
여러분, 저희 저녁 먹으러 왔는데 코다리 냉면이랑 왕만두 2세트랑 햄버거랑 후렌치 프라이 2세트 시켰어요. <laughs> 너가 생각해도 어이없지? 아니 어떻게 이렇게 먹냐고.
아, 금방.
냉면이랑 만두, 햄버거, 프렌치 프라이 이렇게 1인분이에요. 1인분, 1인분. 아.
건기대가 똥 싸는 바람에 2분 초과돼서 400원 냈잖아. 오늘 디올을 갔다 왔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너무 비싸더라고요, 근데. 610만 원. 가방 하나에 610만 원. 말이 됩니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언젠간 살 수 있겠죠. 언젠가는 우리 다시 만나리.
You dear, sweet delectable you here, you got me tingling like we're on a Ferris wheel ride. You, ooh, sweet delectable you, who came sweeping in just like you knew we were meant to unite.
이거부터 하자. 이거 지금 됐어. 됐는데?
Is this really happening, or am I swirling through a dream? I can't believe it's happening, 'cause it's so good, it's surreal. When first, sweet delectable you burst into my life, I hit reverse, backing straight out the door. Disarm.